합격하려면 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마지막 시험에 합격하려면.
마지막 시험에 합격하려면.
우리 고3 학생들 수능 시험을 보았습니다. 예, 좀 있으면 지원해야 되고 또 학교 발표가 있습니다. 합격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또 불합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합격하면 아무튼 기분이 좋은 겁니다. 불합격하면 묘한 패배감도 느끼고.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실패를 하는 것은요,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대학 시험 떨어지면 재수하면 되고, 요즘엔 재수는 필수다라는 말도 있는데 그 말을 가장 싫어하는 것은 우리 부모님들이 싫어합니다. 재수할 때 돈이 또 많이 들어가고. 어떤 분은요, 제가 아는 분은 오수한 분이 있어요. 오수. 근데 나중에 이렇게 인생 살다 보니까요, 재수, 삼수 막 그게 되게 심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조금 늦는 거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자기 꿈을 가지고 그래도 뜻을 정하여서 가는 자가 결국은 승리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뭔가 시험에 합격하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운전면허, 우리 김정아 지사님 그 운전면허 그거 시험 보기 위해서 열심히 실기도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저도 운전면허 그 시험을 보는데 3번인가 떨어졌습니다. 필기는 한 번에 붙었는데 실기를 돈 아낀다고 학원에 다니지 않고 교회차 몰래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타다가, 그래가지고 운전 연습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첫 번째 떨어지고 두 번째 떨어지고 세 번째 합격한 그날에요, 천하를 얻는 것 같은 얼마나 기쁨이, 운전면허증 하나 딴 게요, 정말 막 천국 들어가는 그 순간에는 그러더라고요. 너무나. 예? 그 운전면허증 따갖고 한번 쫙 시내로 운전해보는데 얼마나 떨리고 기쁘고 떨리는가 이게 동시에 있어가지고. 여러분, 뭔가에 합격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떨어지면은요, 이거 좋지 않습니다. 어제 우리 광명시의 청소년 육성회 제가 관여하고 있는 호프킹, 거기서 청소년 그 글짓기 대회, 그리고 또 스피치, 그리고 여러 가지 발표를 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어저께 양기백 시장님도 오시고 이언주 국회의원도 오시고 경찰청장님도 오시고 정영현 도의원 그 의원도 오시고 다 의원들, 정치하는 사람들 어저께 다 모인 것 같아요.
근데 어저께 우리 아들이 글을 하나 냈는데 은성이가 자기 미래 진로에 대해서 놨는데 그래서 수상을 해서 강명경찰청장상을 이렇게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해갖고 아들이 뭔가 이렇게 당선을 하고 합격을 하고 선물을 타니까요, 기분이 좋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조금 떨어지고 실패를 해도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운전면허 떨어지면요, 어떤 할머니는요 75세 돼가지고 운전면허 시도하는데 11번 떨어지고 12번, 13번째 또 합격을 하더라고요. 그거 짜가지고 너무나 자랑하고 하는. 이 세상에는요, 시험 떨어져도 다시 재시가 있습니다. 다시 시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마지막 우리가 죽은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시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하나님 앞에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너는 합격하면서 천국에 가는 겁니다. 너는 불합격하면 지옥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른 것보다도 마지막 시험에 꼭 합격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 시험. 마지막 시험에 떨어지면은요, 재시가 없습니다. 재시가 없어요. 지옥 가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 보내주시면 정말 잘 살게요. 예수님 잘 믿고 착한 일하고 선하게 살게요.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설교가 어떻게 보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잘 들으시고 마지막 시험에 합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 아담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는데요. 우리 죄가 들어온 이후에 그 아담의 아들 가인은요, 아벨을 죽입니다. 그 가인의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증오심, 살기 어린 마음들, 그러한 속성이요, 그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성경에 보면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가인의 후예 중에 창세기 4장 이렇게 보면 라멕의 후예가 나오는데요. 라멕은 아내를 둘을 거느리고, 그리고 그 아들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라멕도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으며, 또 자기들의 힘으로 살기 위해서 철기 문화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없이 우리는 스스로 살 수 있다라고 그들은 말을 하고, 라멕이 또 위대한 시를 쓰는데 그 분노의 시를 씁니다.
나에게 누군가가 잘못을 한다면 나는 77배의 그러한 복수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아담이 지었던 그 죄가 가인에게, 가인이 지었던 그 죄가 라멕에게, 라멕이 지었던 그 죄가 여러분 노아에게, 노아의 시대에 여러분 너무나 죄가 간영하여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너무나 타락하여서 하나님께서 유황불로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마지막 시대에는 성경에 보니까 노아 시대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노아 시대에는 사람들이 쾌락을 추구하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앞에 보입니까? 앞에 보이시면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또 우리 다시 한번 크게 한번 3절부터 다시 있습니다. 우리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시작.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러분, 말세에 일어날 현상들에서의 성경에 대해서 예언을 하는데요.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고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져서 무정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계모가 8살짜리 아이인가요? 그 아이를 갖다가 엄마가 얼마나 못됐는지 아이를 갖다가 그냥 매일 때리고, 어떤 분은 이 소금밥을 먹었다고요. 소금밥. 소금으로 밥을 조금 넣고 소금 잔뜩 넣어갖고 그걸 잔뜩 먹여갖고 죽은 원인이 소금 중독돼갖고 죽었어요. 그리고 아이를 얼마나 때리고 그랬는지. 그리고 추운 날 베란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들어오지도 못하고 창문을 앞만 두들려도 들어오지를 못하고 들어오려고 막 그런 못된 여자들. 그러니까 여러분, 물론 계모여서 그럴까요? 계모라고 다 그런가요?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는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도 깨어지고 가면 갈수록 흉측한 소식들이 우리들에게 들려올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이요, 이미 마지막 시대에는 노아 시대와 같이 그러한 시대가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시대는 많은 사람들이 쾌락을 추구하고 돈이 하나의 우상이 되고 성공지상주의가 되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서 마음이 강팍해져서 허함과 공허함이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약물에 손을 대고 마약과 술과 그리고 세상적인 즐거움에 모든 것들을 헌신하며 바칩니다. 결국은 그 허무함 앞에 많은 사람들이 허한 마음, 결국은 여러분 자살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알게 모르게 많이 생기게 되는 것이 현 세상인 것입니다. 이 아담이 지은 죄가 여러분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목사님, 저는 그렇게 죄가 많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알게 모르게 나도 우리 안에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나보다 조금 잘생기고 공부 잘하고 잘 살면요, 질투가 나고 시기가 나고 누군가 나를 미워하면 미움이 생기고요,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거짓말하고 싶은 마음 생기고 교만한 마음 생기고 게으르고 나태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나 한 사람을 놓고 볼 때 얼마나 많은 죄가 우리 안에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보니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성경 구절을 좀 많이 읽을 건데 오늘 나온 구절들은 여러분 잘 읽고 그리고 오늘 설교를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십자가에 대한 그리고 우리 기독교에 대한 복음의 핵심을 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다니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구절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크게 따라 읽으면서 또 말씀 드리면 여러분 이해가 가면서 또 말씀이 믿어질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러분, 죄를 짓게 되면 결국은 사망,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마치는 날 결국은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았던 모든 자들은요 다 사망, 영원한 형벌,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무슨 시대인데 지옥과 천국을 이야기합니까? 라고 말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내세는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성경을 믿는지 아십니까? 성경이 말씀했던 모든 것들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여러분 1500년 동안 40여 명의 저자들이 다 환경이 다르고 배움이 다 다르지만 일관성 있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일관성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 말씀이 척척척척 맞아 떨어져 가고 있고 하나하나 다 예언된 대로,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것은 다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하나하나 맞춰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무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형벌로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하나님 나라, 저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무나 기독교인들이 다 아는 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우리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없는 그러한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그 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 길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데 라고 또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실까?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성경에는 여러분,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말씀으로 같이 계셨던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이요. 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이해하는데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태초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잘 보세요. 태초에 뭐가 있어요? 말씀이 계셨고 또 이 말씀이 누구와 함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이 말씀은 또 뭐라고요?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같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말씀이 도대체 누구일까? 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1장 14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도 하나님이셨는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 여러분, 말씀으로 계셨던 그 예수님은 원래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셨습니까? 본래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는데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친히 오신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경을 볼 때 잘 봐야 됩니다. 많은 이단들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서 이단들이 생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여러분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는요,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죄가 없는 분이 여러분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도 못하고 한 사람도 죄가 없는 사람이 없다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방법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계셨던 그 하나님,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일마다 읽었던 그 본문 말씀 이사야 53장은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800년 전에 이사야가 활동을 하면서 앞으로 장차 이러한 고난의 종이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님이 찔림은 바로 우리의 허물, 그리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를 다시 누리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다시 나음을 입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마지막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들에게, 여러분 우리는 합격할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마지막 시험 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인간 스스로는 그 길을 만들 수 없는 너무나 큰 많은 죄들이 있어서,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다 죽게 되면 하나님 앞에 다 서게 되는데, 하나님이 계시고 천군 천사들이 다 있고 여러분들이 심판대 위에서 딱 서게 될 것입니다. 딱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정말 잘 알고 계실까? 어쩌면 여러분 하나의 스크린이 딱 내려와서 내가 갓난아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응애응애 하면서 살아왔던 어린 시절에 있었던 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혼자서 음침하게 죄지었던 것, 다른 사람이 훔친 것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거짓말했던 것들, 나쁜 짓 했던 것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지만 혼자 지었던 모든 죄악들이 정말 순식간에 한평생 이것들이 스크린처럼 영화처럼 쫙 하나님도 다 보고 계시고 그 사람 본인도 보고 있고 하나님 앞에 핑계를 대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통계가 쫙 나옵니다. 거짓말 1억 2,850번, 도둑질한 거 3,678번, 1,000만 원 이상 500회. 아, 1,000만 원 이상 500회면 여러분 엄청나게 부자네요. 그리고 여러분 음란한 죄 하면서 쫙 막 리스트가 쫙 나오니까 하나님 앞에 다 죄가 너무나 많아요. 지옥 판결. 여러분 모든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심판대 서게 되면 아무리 깨끗한 성자랄지라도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 저는 목사님 한 번도 거짓말한 적이 없어요. 그게 또 거짓말입니다. 한 번도 거짓말했죠. 한 번도 누구를 미워해 본 적이 없어요. 부모님께 여러분 거짓말하지 않고 정말 정직하게 살지 못한 거, 그리고 여러분 성실하게 살지 못한 것도 죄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도 죄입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 죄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목사님 저는 정말 죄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식사 후에 저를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